네, 여덟 번째 재앙은 이 메뚜기 재앙입니다. 바로에게 가라고 명령하시는 하나님께서는 이미 그들의 마음을 완강하게 했다고 하십니다. 출애굽을 허락할 것을 이번에도 그들은 거절할 것입니다. 그 결과는 어떻습니까? 하나님께서 표징을 보이심으로 이어질 것입니다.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 이 표징은 후대에 대대로 전할 표징이 될 것이라고 하십니다. 표징이란 것은 무엇입니까? 증거, 사인, 징표를 가리킵니다. 곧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에 대한 증거란 뜻에서 표징이라고 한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저들은 끝내 인정하지 않습니다. 지금까지 재앙을 당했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인정하지 않습니다. 왜 이렇게 요지부동일까요? 그것은 그들의 목숨이 지금 붙어있기 때문이라고 생각됩니다. 자기들이 살아있기 때문입니다. 바로의 목숨이 지금 붙어있기 때문에 아직도 바로는 이전처럼 자신을 생각합니다. 즉 자신이 하나님과 대등한 신이라고 생각하는 모양입니다. 자, 우리가 한국 사회에서도 자칭 신들이 있죠. 우리 주변에 많이 있습니다. 자, 도무지 인간의 심리, 일반적인 심리로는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어떻게 사람이 자기를 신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까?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자, 심리학에서는 리플리 증후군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리플리 증후군. 자, 이것은 한마디로 말해서 자기가 거짓말을 지어냈지 않습니까? 근데 그 거짓말을 자기가 진실이라고 믿는 겁니다. 이게 리플리 증후군입니다. 자기 거짓말에 자기가 설득당해서 자기가 거짓말하는 것을 진실이라고 믿는 병인데요. 얼마나 심각합니까? 대단히 심각한 정신병이죠. 자, 입만 열면 거짓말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자, 이런 사람을 겪어봤다고 생각합니다. 아직 내게 피해가 없으니까 지켜보지만은 상당히 경계하고 긴장하게 만듭니다. 얼마나 피곤하겠습니까? 자, 긴장하고 정신 차리고 그 사람을 상대해야 합니다. 자, 그런데 이 리플리 증후군은 입만 열면 거짓말하는 단계를 넘어서 가지고 그 거짓말에 사로잡힌 단계라고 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자, 여러분, 이와 같은 사람이 회복할 수 있을까요? 불가능해 보입니다. 자, 여기 바로왕을 보십시오. 오늘 마지막 부분을 보면은 뭐라고 말하냐면은 이번만 나의 죄를 용서해 달라고 합니다. 그것은 17절인데요. 지금까지의 바로왕을 봤을 때 처음 그가 한 말입니다. 용서해 달라는 말은 그가 처음 한 말입니다.
자, 그가 어제 본문에서 일곱 번째 재앙에서 그리고 그 전에서도 보내겠다고 말했다가 변심하지 않습니까? 이렇게 말한 적은 있지만은 용서해달라는 말은 여기서 처음 나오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까지 그가 말하게 된 것은 지금 이 메뚜기 재앙이 대단히 심각했다는 의미입니다. 자, 메뚜기 떼는 이제 자료를 보니까 하루에 이동할 수 있는 거리가 150km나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1제곱킬로미터당 약 3만 5천 명분의 식량을 먹어치울 수 있는 엄청난 피해를 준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 결과 심각한 기근을 가져오는 것이 이 메뚜기 재앙입니다. 바로는 자신을 신으로 자처하고 있습니다. 그런 바로라고 할지라도 이런 메뚜기 재앙의 참사를 당해서는 더 이상 자신을 지킬 수 있는 심리적 방어선이라고 하죠. 자신을 지킬 수 있는 그 선이 무너져 내린 겁니다. 그래서 제발 용서해달라고 한 겁니다. 자, 그런데 우리가 아시는 대로 이 바로는 대단히 교만한 인간이죠. 그래서 용서해달라고 하면서도 어떻게 지금 말하고 있습니까? 아까 17절인데요. 이번만, 이번만이라는 단서를 붙이고 있습니다. 용서해달라고 하려면은 이제 죽게 되었으니까 정말 용서해달라고 하는데 해야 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번만, 이런 말을 붙이고 있습니다. 그만큼 바로의 완악함의 뿌리가 대단히 깊다는 것입니다. 지독한 교만으로 똘똘 뭉쳐진 인간입니다. 용서해달라고 하면서도 이번만 이렇게 말했습니다. 여러분, 회개는 철저하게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는 것입니다. 회개하면서 협상하는 것이 어찌 가능하겠습니까? 그러나 바로는 지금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자, 아니나 다를까 오늘 말씀 마지막 부분을 보니까 이제 서풍을 불게 하셔가지고 메뚜기 떼를 저 동쪽 홍해바다 쪽으로 물리치시자마자 그의 마음이 또 변심합니다. 20절을 보니까 다시 그의 마음을 완악하게 먹고 출애굽의 허락을 번복하는 겁니다. 여러분, 이 바로 왕의 완악함은 참으로 연구 대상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인간의 마음이 이렇게 하나님의 능력과 은혜 앞에서 또 여전히 교만할 수 있다는 측면에서, 여전히 회개하지 않는다는 측면에서, 여러분들 우리 주변에 안타깝게도 끝까지 자기 생명, 하나님께서 자기 생명을 불러가실 때까지 회개하지 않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바로왕의 심리가, 회개하지 않는 심리가 연구 대상입니다. 바로는 양심의 화인 맞은 자의 대명사입니다. 달리 말해서 이 마음의 상태는 회개가 불가능한 상태입니다. 자, 그렇다면 그 결말은 무엇입니까? 영원한 멸망밖에 무엇이 그 결말이겠습니까? 자, 우리가 지금 출애굽의 10가지 재앙을 함께 보고 있는데요.
10가지 재앙을 내리시는 것은 무슨 의미입니까? 그것은 바로 인간을 압도하시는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에 대한 오늘 말씀 처음 부분처럼 표징입니다. 하나님께서 살아계시다는 엄청난 능력이 부어지는 사건들입니다. 달리 말해서 하나님이 여기 계시다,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셨다는 하나님의 계시가 부어진 사건입니다. 또 달리 말하자면은 하나님의 은혜가 엄청나게 부어지고 있는 시간들입니다. 자, 그런데 이렇게 폭포수처럼 하나님의 은혜가 부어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바로의 마음은 완강하기만 합니다. 그래서 바로의 마음은 연구 대상이라는 겁니다. 자, 왜 이렇게 하나님의 계시가 이렇게 물붓듯이 부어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의 마음이 요지부동이겠습니까? 자, 한번 생각을 해보니까요. 이것은 그가 평생 자기 주변에 그리고 자기 마음속에 쌓아온 것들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자, 바로의 주변을 보십시오. 그의 주변 모든 것이 바로 자기가 신이라고 지금 말하고 있습니다. 왕의 지위, 신하들이 하는 예우, 그가 자라온 환경, 그가 배워온 것들, 그의 주변에 배치되어 있는 모든 것들이 정신 차리고 나면 자기를 신이라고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자기 마음에 쌓아온 것들도 그렇죠. 자, 조금 전까지 살려달라고 애원했지만은 메뚜기 재앙이 거치자마자 다시 대단히 완악해집니다. 출애굽을 번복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다시 정신을 차리고 신이 된 겁니다. 여러분, 우리는 여기서 참 중요한 교훈을 얻게 됩니다. 왜 한 인간이 망가지냐는 겁니다. 그것은 바로 바로처럼 평소 자기 주변에 쌓아왔던 것들, 자기 마음에 쌓아왔던 것 때문에 그렇다고 생각합니다. 평생 자신의 심리에 쌓아온 축적한 것들 때문입니다. 자, 그래서 조금 다른 관점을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자, 우리가 관심 있는 것은 무엇입니까? 한국 교회가 왜 이렇게 쇠퇴하느냐? 여기에 관심이 많죠? 왜 한국 교회의 지도자들은 타락합니까? 돈과 명예에 자신의 영혼을 팔아넘깁니까? 왜 그들에게 복음의 추상 같은 진리가 변질됩니까? 저는 자업자득이라고 생각합니다. 왜 관심이 많겠습니까? 나도 그 멸망의 길을 가서는 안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함께 신앙생활하는 온 교우가 함께 그 멸망의 길을 또 다시 그 전철을 밟아서 걸어가면 안 되겠기 때문에 이것은 깊이 연구해야 될 것이고 마음에 큰 경계로 삼아야 할 것이기 때문에 생각해 보는 것입니다. 자업자득입니다. 보이지 않는 하나님은 저 멀리 계시고 자기 주변에 자신이 하나님 자리에 앉도록 포진시킨 것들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달리 말해서 한마디로 어른들은 지금 다 은퇴하지 않았습니까? 어느덧 자신이 가장 높은 자리에 올라와 앉아 있습니다.
무서운 분들이 없어진 것입니다. 여러분, 이때가 중요한 때 아니겠습니까? 이때 하나님을 진실로 두려워하고 경외하는 자들이 되어야 합니다. 자기 위에 원로들이 아무도 없이 사라졌을 때, 없어졌을 때 여전히 그가 하나님을 경외하고 두려워하는 사람들이 되어야 합니다. 여러분, 이런 사람들이 타락하기가 쉽겠습니까? 하나님을 여전히 두려워하는 사람일 때 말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위에 아무도 없는 어른들이 되려고 해서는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것이 망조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담임 목사를 예를 들어보십시오. 어떻게 하면 그가 타락하지 않겠습니까? 영원히 자기는 부목사라고 생각해야 됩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자신이 제일 높은 자리에 올라갔을 때 얼마나 위험하겠습니까? 자신이 하나님 자리에 앉지 말고 언제나 종이라고 생각해야 할 것입니다. 언제나 부목사라고 생각해야 될 것입니다. 그러면 타락이 미연에 방지될 것입니다. 여기 모세처럼 바울처럼 자기를 영원히 하나님의 종이라고 생각해야 됩니다. 왜 그렇습니까? 자기 위에 무서운 사람, 무서운 분이 없어지는 순간 자기 왕국을 세우는 것이 미련한 인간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들, 중직자들도 마찬가지입니다. 무서운 사람이 없는 사람이 되지 마십시오. 안전장치를 만드십시오. 여기 바로를 보십시오. 3절에 보니까 하나님이 그를 향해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네가 어느 때까지 내 앞에 겸비하지 아니하겠느냐. 이런 말을 듣는 사람이 되어서는 안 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우리의 심령에 안전장치를 확고하게 세워야 됩니다. 그 안전장치는 무엇입니까? 내가 하나님 자리에 앉지 않는 것입니다. 위에 어른이 없는 것을 두려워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며 하나님 앞에서 겸비한 자가 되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의 목적을 분명히 기억해야 됩니다. 이 땅에서 살면서 자기 왕국을 세워서 겨우 자기 만족이나 맛보면서 착각 속에서 사는 것이 우리의 목적이 아닙니다. 우리는 오직 겸비한 자가 되어서 평생 하나님의 뜻을 겸손히 헤아릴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가라실 때 가고 하나님께서 멈추라 하실 때 멈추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일하라 하실 때 일하는 것을 일생 우리의 낙으로 삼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면 우리의 할 말은 이것뿐일 것입니다. 주님, 무익한 종을 불쌍히 여기시옵소서. 성도 여러분, 정녕 우리의 살 길이 여기 있다고 믿습니다. 생명의 길은 좁은 문과 좁은 길에 있습니다. 이 믿음으로 승리하는 우리 모두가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